전원을 아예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요. 장대가 정리되는 대로 오늘 오프닝 기념 공연 그리고 또 기념식을 시작. 현숙 씨가 실제로 치매 예방 관련해서 홍보대사를 하셨어요.
뭐 할란가? 하얀 옷 입고 지금 저 가득 앉았어 지금.
자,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좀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요. 이제 기념식을 시작해 볼 텐데요. 오늘 본격적으로 기념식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말씀. 세상에, 네, 너무나도 귀엽고 그리고 좀 약간 가슴이 뭉클하기도 한 감동적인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금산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10분 중에 1명은 치매시고요. 또 85세 이상 되시는 분 중에 3분 중 1명은 치매 환자라고 합니다. 이런 걸 볼 때 치매는 남의 문제가 아니고 나의 문제, 우리 가족의 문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.
명절이 다가오니 어머님과의 특별한 장면이 떠오릅니다. 요즘 같으면 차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더 짠하고 애틋한 마음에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었던 어머님의 마음이셨을까. 시댁에 가면 어머님은 늘 다른 형제들을 먼저 보내셨습니다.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꼭꼭 숨겨놓았던 하얀 열무 물김치 한 통을 내어주시며 맛은 없어 입에 발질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조금 담아봤어. 갖고 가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정도는 어느 부모님들께서도 대부분 그러셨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머님의 수고와 그걸 다른 자식들한테 들킬까 조마조마하셨을 마음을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에 찡함이 울립니다.
그 하얀 열무 물김치 맛은 지금도 흉내내기 어려워 남편과 함께 늘 추억 속에 그 손맛을 그리워하고만 있습니다. 이제는 연세가 있으셔서 예전 손맛이 아니라며 김치 담그는 것을 꺼려하십니다. 주변에 혼자 계신 치매 어르신이 있다면 용기 내어 함께 손잡고 나갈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주는 사회가 되길 바라봅니다. 그리고 저 또한 우리 어머님의 행복한 기억이 오래오래 남을 수 있도록 함께 지켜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그러면 가수 현숙을 여러분의 큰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손 번쩍 들어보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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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둘리 둘리 단둘이서 둘리 둘리 단둘이서 월화수목금토일 너무너무 행복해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보건복지부의 치매 홍보대사, 네, 가수 현숙입니다. 그죠? 치매 안 걸리려면 해방 감사! 한 번 더, 야호! 한 번 더. 그렇죠, 이거예요. 건강한 식단으로 밥을 먹자. 그죠? 술 마시고 담배 피면 치매가 빨리 온답니다. 그죠? 오늘같이 박수 많이 치시고 또 친구들하고 대화도 하시고 또 기억하고 상상하고 많이 대화하고, 그죠? 예방합시다. 예, 크게, 크게. 치매 예방 가능하다. 운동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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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매 예방 실천하자. 노력하면 안 오는 게 치매라더라. 우리의 인생에 치매를 이겨요. 선물처럼 행복도 올 테니. 우! 맞죠? 맞죠? 현숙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좋아, 좋아, 경오빠. 예, 운동, 운동. 오, 아유, 우리 어머니 잘하시네요. 아유, 맞아요. 누가 가르쳐 주셨어요? 137도 저 따라서 콜레스테롤 관리하자. 콜레스테롤. 술 마시고 담배 피면 치매가 빨리 온답니다. 기억하고 상상하고 많이 대화하고 예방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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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매 예방 가능하다. 발도 크게 운동합시다. 운동합시다. 치매 예방 실천하자. 그죠? 맞아요? 예방할 수 있어요. 그죠? 음식도 신경 쓰셔서 빨간 당근, 그죠? 파란 시금치 색깔 있는 거 드시면은 더 기억력이 좋대요. 그죠? 왜냐면 누굴 위해서가 아니고 내 자신을 위해서, 그죠? 절대 안 돼요. 그죠? 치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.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숙인 오빠를 그려다오. 세월 속에서 우리 분들에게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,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. 건강하시고요. 내년에 다시 또 만나요. 네, 운동도 하시고 건강도 하시고, 네, 11시에 주무셔서 6시에 일어나세요. 사랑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아, 네, 우리 어르신들 너무 즐기신 거 아니에요? 아, 네, 너무 멋진 우리 현숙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많이 웃고 춤추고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치매는 이제 내 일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치매는 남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이고 우리 가족의 문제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될 것은 치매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고 극복할 수 있고 예방할 수 있는 것.